메리 크리스마스. 네, 라고 인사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주위에 있는 분들이 새벽에 저 웬만하면 인사 안 하는데 행복한 성탄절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잠깐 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탄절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 축하 예배 11시에 있습니다. 새벽 예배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새벽 예배 오늘 지금 드리고 있고, 성탄 축하 예배 오늘 11시에 아이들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오늘 성탄 발표회와 함께 오늘 또 크리스마스 카렌다, 올해 2019년 카렌다도 나눠드립니다. 예배 이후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년 같으면 한 오래전이면 우리 새벽송 밤새도록 돌고 오늘 이 새벽 예배를 비몽사몽간에 드렸을 텐데 한 20년, 10년 사이에 어제 이렇게 밤늦게까지 이렇게 보니까 새벽송 도는 교회는 아무도 없고, 그런 거 다 사라졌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좀 아쉽다라는 생각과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에 다시 한번 약속에 주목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성탄절 맞아서 오늘 사랑하는 가족들과 식사도 하시고 또 인사도 하시면서 우리 평소 때 하지 못했던 사랑도 마음도 이렇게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것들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교회 기도 부탁드릴 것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주은교회 계속해서 저희들 기도도 하고, 그리고 이게 주님의 뜻인지를 놓고 우리가 같이 기도했는데, 이제 어제 땅 주인이랑 만나서 월세를 주겠다고 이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탄 선물로 주시려나, <laughs> 특새 시작하고 나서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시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걸 지금 저희가 월세로 얻어야 되나 이런 마음도 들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해보자. 항상 우리가 이럴 때 서두르는 거는 답이 아니고 기도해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공간에 대해서 기도하게 하셨는데 파송 선교사님들이 조금 돌아가셔서 지금 당장은 이렇게 많이 서두를 약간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 또 우리가 조금만 봄 정도만 생각해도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기도할 일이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여기 막 이단이 들어오려고 해서 기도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런데 하나님 이거 어떡합니까? 라고 하다가 너무 쉽게 또 만나서 너무 쿨하게 또 이야기를 하시니까 기도가 쌓여서 이렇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 또 하나님 이걸 또 우리 기도하게 하시는지 이렇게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성탄절 아침에 이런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40편 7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40편 7절 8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때 나는 주님께 아뢰었습니다. 나에 관하여 기록한 두루마리 책에 따라 내가 지금 왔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법을 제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첫 찬양하면서 마음이 너무 확 주님 앞에 고백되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시편 40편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 내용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려움과 역경 가운데 있으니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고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라는 내용인데, 그 중에서도 이 7절, 8절 말씀을 보면 보통 우리가 주님 앞에 나를 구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에 대한 여러 일들의 표현을 직접 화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내용이 뭐냐면 자신에 대하여 기록한 내용이, 기록한 말씀이 있어서 그 말씀에 따라서 지금 왔다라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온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다윗 생전에 그에 관한 글들이 쓰여졌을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래서 다윗에 대해서 쓴 글들에 따라서, 기록에 따라서 지금 다윗이 왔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계속 고백되어지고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믿음의 고백과 고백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았을 때에도, 혹은 이 배경을 보았을 때에도 살아있는 다윗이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있어서 지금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아, 이 구절에 진짜 하나님께서 주인공을 준비하셨구나. 그것을 우리가 누가복음 22장 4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나를 두고 기록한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였다라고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상기시켜 주신 말씀이 있어요. 시편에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말씀이 오늘 다윗의 입술로 고백되어진 나를 향하여, 나를 위하여, 나에 대하여 고백하고 있는 그 기록대로 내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구절을 말하는 겁니다. 다윗에게 있어서의 고백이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 땅에 이루시고자 하시는 기록대로 오신 그 놀라운 예언의 성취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절에 가장 어울리는 말씀이라 시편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같이 붙잡고 기도하고 싶은 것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보면 그때 나는 주님께 아뢰었습니다. 나에 관하여 기록한 두루마리 책에 따라 내가 지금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 우연히 그리고 어쩌다가 태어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예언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적어놓은 글대로 기록한 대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 다윗의 고백으로 이어지는 예수님의 선포이십니다. 기록된 대로, 예언된 대로 내가 왔다. 예언이 기록되어서 성경으로 남아있는 것이고 그 성경대로 사람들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왜 말씀이 그렇게 쓰여져 있으니까 이 말씀대로 메시아가 오실 거야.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하고 기대했던 대로 그리고 기다렸던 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인데, 기록된 대로 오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과 그리고 예수님이 성경에 예언되어진 바로 그분이라는 사실과 그리고 그분의 삶이 앞으로 쓰여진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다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우연이 아니고 주님께서 예언하신 바로 그분이라는 것과 그리고 예수님의 삶과 앞으로의 약속이 역시 탄생처럼이나 그 삶 자체가 성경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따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걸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생각할 때 오늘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첫 번째로 붙잡고 싶은 진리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이 우연이 아니고 말씀에 쓰여진 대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다. 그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셔서 우리에게 말씀에 기록하신 모든 내용들이 그대로 이루어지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약속으로 이루어주시는 것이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기쁨인지 모르겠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거, 그 아기 예수님을 보면, 아니 우리가 아기들을 보면 세상의 모든 가능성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아기가 뭐가 될지, 어떻게 될지, 누구를 만날지, 무슨 일을 할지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주님께서 그런 아기의 모습으로 왕이 될 거야, 어떤 왕이 될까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절대적인 가능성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주님을 위한 기대를 하게 하여 주셨던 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어려운 이걸 이루셨구나. 저는 이게 무한한 큰 위로가 된다는 생각을 하셨습니다. 아, 오늘 하루지만 오늘 하루의 만남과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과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것을 통하여 앞으로 어떤 일들을 하게 하실지 모르는구나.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하실지 모르는 거구나. 그 놀라운 가능성 가운데 성탄절이 우리에게 내가 말씀대로 태어났고 계획된 대로 이끌림 바 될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구나.
한국교회에서 유명한 두 목사님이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를 쓴 재밌는 글이 있었습니다. 어떤 목사님 한 분이 고등학교 5년 선배를 만나게 된 이야기인데, 실제로 이분은 고등학교 들어갈 때 가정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삼수를 하셨대요. 당시만 해도 고등학교 들어가는 게 돈이 그것마저도 이제 할 수 있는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고등학교 5년 선배인데 3년 선배인 목사님을 만나게 된 이유가, 그때 당시에는 뭐 목회도 하고 있던 건 아니지만 서울대학교 4학년 대학 재학 중일 때 이화여대 대학원 다니던 아내와 교제하고 있었답니다. 그렇게 교제하고 있다가 어느 날 이대에서 교수와 학생 몇몇에게 히브리서 가르치고 있는 뭐 그런 분이 있다고, 그래서 예배 드리고 이렇게 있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 교제하고 있던 여자친구가 우리 거기 한번 가볼래? 가보자 이렇게 꼬셔서, 그래서 거기 갔다가 우연히 만나게 됐다는 거예요. 만나서 그 전까지는 정말 아무런 관계도 없었는데 만나보니까 고등학교 5년 선배고, 그리고 같이 믿음생활 열심히 하고 있고, 그래서 신학교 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모임에 참석하면서 계기가 되어서 남다른 인연을 갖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두 분이 한국교회에 엄청난 역할들을 하시면서 교제하시면서 어떻게 저렇게 친하게 지냈나. 동기가 뭐냐면 이화여대에 남학생 들어가기 너무너무 힘든데 거기 성경 공부 있다니까 여자친구 따라서 이화여대 안에 있는 성경 공부 모임 갔다가 만나게 됐다. 그게 특별한 인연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성경 말씀을 가리키던 분은 지구촌 교회 이동원 목사님이었고, 당시에는 신학생이나 간사님이었고, 거기 가서 같이 말씀을 듣던 분은 안산 동산교회라는 곳에서 이렇게 인도하고 계셨던 큰 교회 목사님이셨습니다. 나중에 그렇게 목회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지만 언제 만났나 보니까 그냥 예배 한번 덜렁덜렁 갔다가 성경 공부 모임 한번 갔다가 기가 막힌 만남과 이어짐과 하나님께서 한국교회 여러 사역들을 하게 하여 주셨다. 그런 이야기를 보게 됐습니다. 엄청난 가능성으로 우리가 만납니다. 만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하나님께서 이 만남을 통해서 어떤 의미를 주게 하실지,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이끌리게 하실지 아무도 기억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상상할 수 없습니다. 성탄절에 아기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일이 시작되었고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붙잡을 때, 하나님 오늘 시작하신 주님의 놀라운 계획이 우리 가운데 놀랍게 주의 방법과 계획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겠다. 그렇게 묵상하고 붙잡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붙잡은 말씀은 8절 말씀에 말씀으로 충만한 삶에 대해서 붙잡게 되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법을 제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법을 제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차고 넘쳐서 흘러넘치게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시편이 사람들의 감정과 마음을 고백하는 거라면 이 고백되어진 시편이 예수님에게 적용이 되고 예수님의 노래라고 생각한다면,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시고 이 땅에서 어떤 마음으로 사셨는지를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으셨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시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수님 마음이 나의 기록된 대로 내가 여기 왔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예수님이라고 적용하고 나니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 아, 하나님께서 말씀에 대해 내게 이루신 것, 내 삶에 대해서 계획하신 것, 이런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내가 정말 원합니다. 내가 즐거워합니다. 기뻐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내가 내 마음으로, 마음속에 내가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용이 되더라고요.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시면서 할 수 있는 것, 능력과 환경 다 허락되어지 않았을지 몰라도 그분에게 이미 충만하신 순종에 대한 마음이, 아, 그것 자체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이루실 모든 일에 제일 중요한 조건이 되는 거구나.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을 보내시면서 이 땅에 우리의 죄와 이 땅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실 은혜에 대해서 이런 계획과 마음이셨지에 대해서는 묵상을 참 많이 하게 되었는데, 이 다윗의 시편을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시편으로서 우리가 보고 적용해서 다시 한번 질문해 보니까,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이 마음이셨겠구나. 어렸을 때 본인이 어렸을 때 이런 마음을 스스로 자각하셨을지, 혹은 본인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부터 이런 생각을 하셨을지는 몰라도 예수님 마음 안에 있었던 삶의 방향과 그리고 목표 자체가 주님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으로 충만하셔서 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내 마음속에 간직되어지는 거, 내 마음밖에 없습니다. 어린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드릴 수 있는 게 진짜 마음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마음 안에 간직하고 있어도 성탄절은 그것 가운데 너무 충만한 예수님께서, 주님 제가 어리고 약하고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어도 내가 주님의 법대로 따를 것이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라는 것이 하나님이 아기 예수를 보면서 그 아기 예수님께서 삶으로 준비하고 고백되어지는 모든 일에 제일 좋은 찬송과 예배라고 받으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마음이 준비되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십니까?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축복인지 아십니까? 그게 진짜 은혜이고 능력이죠. 제가 참 좋아하는 교제하던 그런 청년 중에서 같이 이제 여러 사역을 하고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됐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축하할 만한 일이잖아요. 야, 잘 됐다. 결혼 기도에 대해서 기도 부탁을 많이 했거든요. 결혼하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서 하다가 누구 만날까 하다가 진짜 아름다운 만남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임신하게 됐는데 아이가 태중에 있을 때부터 심각한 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유전적인 병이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얼마나 갈등이 되겠습니까? 갈등이 되고 두렵고 아이가 태어나도 오래 살지 못한다는데 그런 이야기 덜컥 의사 선생님한테 듣고 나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주위에 있는 분들과 기도하면서 이렇게 고백하고 고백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이를 출산하게 되면 의사 선생님들 말 다 거짓말이고 정상일 수도 있잖아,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조금이라도 아직 얼굴 보기 전에는. 그런데 태어나고 나니까 여전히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그렇게 장애가 있고 얼마 살지 못하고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이제 믿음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믿음을 주시고 마음을 주셔서 내가 즐거운 마음으로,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이에 대해서 믿음으로 중보하고, 이 아이가 있을 때까지 하나님의 사명과 우연히 온 게 아니고 우리 가운데 태어난 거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들대로 계획이 있을 거야, 사실 거야, 이렇게 고백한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간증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그 간증문을 이렇게 또 보고 제 마음속에 아, 부모로서 같이 짠한 마음과 함께 부모로서 느끼는 그런 무기력감 있지 않습니까? 내가 부모지만 정작 아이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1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린아이도 부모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그 가정 가운데 놀랍게 일어난 기적의 모습이 뭐냐면 아이가 변화되었다, 치료되었다, 이게 핵심이 아니고 부모의 마음 가운데 이 아이를 그렇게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마음, 믿음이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있게 되었다. 마음이 변하게 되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고 집중해야 될 믿음의 기적과 핵심의 가장 중요한 요점이더라고요. 마음이 바뀌고 나니까 다 바뀌게 된 거더라. 다 바뀌게 된 거더라.
예전에 드라마 가운데 이산이라는 드라마를 저는 처음부터까지 보지 못했지만 송솔로무 집사님이 예전에 이야기하신 이야기를 보니까 그 장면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장면을 찾아봤어요. 하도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셔서 어떤 장면이었냐면 정조대왕과 그 드라마에 나오는 송연이라는 여자와의 사랑 고백이 이어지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 얘기를 한번 하셔서 이렇게 동영상을 찾아보게 됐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정조대왕 이산이라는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만났던 사람이 나중에 정조대왕이 되고, 정조가 이제 왕으로서 남자로서 이 송연이라는 궁녀한테 이제 청혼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 진짜 마음이 있다. 어디로 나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송연이라는 궁녀는 내가 이렇게 모자라고 부족한데 내가 어떻게 왕을 어떻게 내 남편으로 남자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겠나. 그런데 벚꽃나무 <laughs> 아래에서 정조대왕이 계속 기다려요. 밤늦게까지 계속 기다리다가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여자가 막 뛰어오는 거죠. 그러다가 또 뭐 드라마처럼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멘트가 너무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 송연이라는 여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자격도 없고 뭐 진짜 못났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마음밖에 없다고. 마음밖에 없지만 마음이라도 괜찮다면 제가 당신 옆에 있고 싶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정조대왕이 이야기하기를 마음뿐이라 했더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녕 마음뿐이라 했더냐. 그러면서 이게 막 해피엔딩으로 확 넘어가게 되는 거죠. 왕에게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분에게 뭐 드릴 수 있을까요? 어마무시한 선물? 오늘 아기 예수님께 동방박사가 와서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드리지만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오셔서, 그리고 그가 보았을 때 옆에 부모의 역할을 하고 있는 요셉과 마리아를 보아서 그 예물을 드렸지만 왕이신 하나님께 우리 뭐 드릴 수 있을까요? 마음 드릴 수 있어요. 마음, 마음. 하나님께 우리 마음 드릴 수 있죠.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저는 그것을 그대로 믿음으로 우리 삶에 다시 붙잡고 와서 적용해 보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 맞았습니다. 뭐 바뀌었나? 뭐 있나? 라고 생각해 보니까 어제 경제적인 게 오늘도 똑같고 관계도 똑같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마음속에 마음 하나 바뀐 거예요. 아기 예수님 태어나셔서 그래, 올해도 좋아질 거야. 아, 이번 연말과 내년 초에는 더 좋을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쓰실 거야. 마음 하나 바뀌었는데 그 마음 하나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주의 은혜와 계획하심과 이끄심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걸 믿습니다. 말씀으로 이끌어 가시는 삶, 충만한 삶에 대해서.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기록된 대로 이루어지고 쓰여지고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 우리의 삶도 역시 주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린아이에게 물어볼 수는 없고 어떻게 대화를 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을 통해서 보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아버지의 주님의 법을 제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고 어린아이의 모습을 할 수 있는 것 없고 보여줄 수 있는 것 없어도 그 마음 하나라고 해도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이루실 모든 계획과 뜻의 완전한 모습이 이루어진 것이다. 우리 마음속에도 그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모든 일을 하실 수 있겠구나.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 전에 오늘의 암송 우리 세 번 같이 반복해서 읽겠습니다. 오늘의 암송이라고 쓰여져 있는 말씀을 우리가 세 번 같이 반복해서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준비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통하여 모든 일을 이루실 수 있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동일한 고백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의 놀라운 은혜와 그 끝을 보고 싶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 우리가 이렇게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당신의 계획을 이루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오시고 사셨다면 우리의 삶에 대해서도 주님 계획하신 대로 당신의 삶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선하신 하나님, 지금은 우리가 아기의 모습 같지만 그렇게 연약하지만 우리가 당신의 뜻대로 계획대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